안녕하십니까. 책읽는사자입니다. 십이칠 연합예배 관련해서 주요 소식 세 가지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카메라에 섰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공식 홍보 영상이 나왔습니다. 유튜브 링크를 공유해 주시는 것도 감사한데요. 이 영상은 저희가 홈페이지 자료실에 원본 자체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. 더 나아가서 저희가 만든 썸네일까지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썸네일도 올려드렸거든요. 저희가 원하는 것은 각 교회 유튜브 채널 그 자체에 이 홍보 영상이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요, 십이칠 연합예배와 관련하여 백 대 기도문이 나왔습니다. 첫 번째 기도 제목부터 일곱 번째 기도 제목까지 저희가 정리를 해서요, 각 전문 단체의 기도 제목을 의뢰해드렸고, 정말 어떤 내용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취합을 해서 저희가 백 대 기도문을 만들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소식은 이프 패밀리라는 웹드라마가 있습니다. 영화와 드라마와 같은 퀄리티로 차별금지법의 진실을 알리는 전문 콘텐츠입니다. 이런 공적인 퀄리티 있는 영상이 굉장히 중요하고 힘이 있습니다. 십이칠 관련해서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